내일은 그 11월 11일, 음력으로는 그 10월 초하루가 됩니다. 청룡의 해와 맞물린 이 초하루는 새로운 그 달의 음력 시작을 의미합니다. 또 동시에 그 재물과 행운이 그 크게 터지는 그런 순간을 의미하게 됩니다. 특히 올해 같은 이런 청룡의 해 그 음력 10월이 그 시작되게 되면 이때 그 초하루의 기운은 또 매우 강력하게 또 집중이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왼손으로 그 쌀자루를 세 번 그 두들겨 주시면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의식에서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드립니다. 이렇게 그 11월 1일, 즉 음력으로는 그 10월 초하루인데요. 이렇게 그 10월 첫날부터 이렇게 그 풍수의식을 해주게 되면 새로 시작될 그 달의 첫날부터 그 기운이 그 집중된 그 운을 또 불러드립니다. 우리가 또 청룡의 기운이 그 상승하는 날에 또 이러한 풍수의식을 해주게 되면 돈복을 또 터지게 만드는 또 적극적인 그 풍수행위로 또 연결이 됩니다. 또 쌀자루를 이렇게 그 세 번 두드리게 되면 풍수적으로 또 운을 깨우는 그런 흐름을 활성화합니다. 세 번이라는 그 숫자에서는 그 안정성과 그 완성을 보여줍니다. 재물운이 또 막힘없이 그 연속적으로 이어질 것을 상징을 하게 됩니다. 특히 이때 그 쌀의 의미는 쌓이고 불어나고 증식이 되는 그런 그 일련의 그 돈복 축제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11월 1일, 즉 음력으로 그 초하루에 이와 같은 그 작은 그 풍수적인 의식을 또 해주시게 된다면 이런 그 청룡해의 그 강력한 기운과 또 맞물리게 됩니다. 양력 그 11월 또 음력 그 10월의 그 돈복을 우리 그 삶으로 또 가까이 그 끌어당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또 쌀자루를 이렇게 세 번 두들겨 주게 되면 이때 그 쌀의 기운을 또 자극을 줍니다. 재물과 돈복을 크게 그 집안으로 또 끌어당긴다는 것입니다. 집에 있는 그 쌀자루도 좋고요. 쌀포대도 좋습니다. 혹은 그 쌀을 퍼담은 그 쌀그릇도 해당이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편안하게 그 하나 정하셔서요. 이렇게 그 세 번 두들겨 보시기 바랍니다. 초하루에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시작되는 그 한 달의 그 운이 또 크게 그 활성화가 됩니다. 돈복을 집으로 그 크게 몰고 오는 그런 풍수 방법이 되어줍니다.